지금 죽을 쓰고 있을 때 당신들도 죽 쓰고 있냐 인생이. 죽을 쓴다고 판단하면 지금이 절호의 찬스다. 지금 재정비를 하고 지금 제자리에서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의욕이 생기지 않으면 그 인생은 정말 힘들 것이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수록 더 노력하고 인내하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 죽는 힘을 다해서 가야 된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넘버원 재테크 채널 투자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인데요. 자, 재개발 조합 설립 전에 투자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두 번째, 어, 투자캐스터님은 이 투, 경매 관련된 이야기는 안 하시는데 경매 어떻게 생각하나요? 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only 몰입합니다.
굉장히 그 많은 분들께서 이 재테크 상담 이 요청을 해주시고 있으신데요. 예, 무료인 만큼 굉장히 부담 없이 전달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들어서 굉장히 이 질문들이 많아지셔서 어제는 한 여섯 건의, 하루 동안 여섯 건의 그 질문을 받았었는데요. 바로 답변 드렸습니다. <laughs> 또 주말이기도 하고 해서 사실 해외 주재원 생활하는 게 사실 그렇게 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좀 외떨어진 좀 그런 곳이라서 시간은 굉장히 많이 잘 활용을 하는 편인 것 같은데, 이제 책도 쓰면서 질문도 전달, 답변 그렇게 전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어, 질문, 고민 상담을 해주신다라고 하게 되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전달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질문 중에 한 유형은 이런 질문들 많이 해주세요. 자, 투자 지역을, 제가 투자하는 곳을 알려줄 수 없냐. 아, 조금 좀 아, 사이드로 한번 조금만 살짝 이렇게 말씀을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는 사실 이 투자 지역은 밝히지를 않습니다. 사실 전업 투자자 입장이었다라고 하게 되면 밝힌다라고 했을 때 자기가 투자를 하고 밝힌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매수세가 몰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더 올라가는 측면에 있어서 사실 오픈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일반 월급쟁이잖아요. 저는 같은 월급쟁이 입장으로 이런 부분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투자를 할 때에 이 가치 평가를 해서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 주식으로 예전에 그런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주식으로 친다고 하더라도 고가의 주식, 삼성이죠. 삼, 삼성 정말 좋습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삼성이라는 주식이 있죠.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비싼 가격에 사면 이 투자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이 가치를 평가를 해서 오십만 원에 해당된다 그랬는데 한 팔십만 원, 백만 원에, 이백만 원에 산다. 아무리 좋은 주식 산다고 하더라도 투자가 아닙니다. 그 방법은 현명한 투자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십만 원짜리라고 하게 되면 정확하게 가치 평가를 하는 게 우선이긴 하겠지만 그 가치가 평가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이하로 구매 매입가를 선정을 해서 들어가는, 왜냐면 주식 같은 경우는 항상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으면 올라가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올라갈 때가 있고 내려갈 때가 있어요. 그럼 내려갈 때는 이런 가치 평가를 해서 그 저렴하게 그런 급매가로, 특히나 내려가 있는 데서 더 급매가로 산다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큰 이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저는 어디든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매매가다. 그래서 이런 찍어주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못 찍어드린다라는 측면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다른 분들이 막 찍어주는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죠. 피디수첩에서도 나왔습니다. 자, 광주에 있는 한 지역이 서울로 치면 대치동이다 <laughs> 라는 그런 얘기로 폭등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 전체 다가 폭등을 한 게 아니라 그 동에 있는 한 몇 개의 아파트만 폭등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그 폭등이 그 유명세를 하고 있는, 유명세가 있는, 이름이 좀 알려져 있고 사람들한테는 좀 신뢰가 있는 사람이 여기 괜찮다 라고 해서 투자를 했던 서울에 전부 다 몰렸었죠. 그래서 이, 삼억 막 뛰었었는데요. 어, 저는 이런 투자 방법은 좀 현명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사실 부동산은 올라갈 때와 내려갈 때가 다르죠. 뭐가 다르나요? 뭐 경기라든가 여러 가지 분명히 그런 외적인 작용도 있겠지만 직접적인 작용은 투자를 하는 사람이 몰리게 되면 올라가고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이 없으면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자를 몰 수가 있으면 인위적으로 매복을 시킬 수가 있다. 광주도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런 거를 사실 누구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건 띄우고 싶은데 사람들이 몰리지 않을 때에 그런 느낌을 받죠. 여기 괜찮다라고 홍보를 하고 싶고 그러잖아요. 자, 그런 측면에 있어서 자, 워렌 버핏도 마찬가지지만 자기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공개를 하지 않는다. 공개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매수세 올라서 가격 폭등할 텐데요. 자, 워렌 버핏은 구십구 조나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제일의, 제삼의 부자긴 한데 주식으로 친다라고 하면 제일의 부자이죠. 그만큼 영향력이 굉장한 사람인데 자신이 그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얘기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 올라갈 거 뻔한데 주식 투자자라고 하게 되면 자신의 투자를 했던 그 주식들이 올라가기를 바라지 내려가기를 바라지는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오픈을 하지 않을까요? 왜곡된다라는, 가격이 왜곡된 가치에 의해서 올라가면 모르겠는데 이 왜곡되는 그런 부분들을 염려를 한다, 좀 염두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찍어주는데 산다라는 것은 인위적으로 이제 이 그 매수세가 몰리는 거죠. 가격이 싸서 그렇다기보다도 자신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집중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것은 좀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 현상으로 바뀌어서 예를 든다라고 하면 이런 찍어주는 데에서 샀을 때에 사람들이 몰리는 그런, 그래서 매매가가 상승되는 부분을 저는 활을 쏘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 활을 쏘는데 과녁이 없어요. 활을 쫙 당겨서 쏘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벽이라든 어디든 꽂힙니다. 거기다가 동그라미를 치는 거예요. <laughs> 동그라미를 쳐서 십 점이다. 어디를 쏜다고 하더라도 다 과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누군가 찍어준다라는 그런 곳에 사람들이 매수세가 몰려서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것은 어느 부분에 과녁을 쏴서 맞는데 과녁을 그리는 거랑 <laughs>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 가치평가를 하고, 삼성이란 주식을 예를 들었지만 삼성이 고가치에 있는 주식이라고 하더라도 더 이상 비싸게 사면 안 된다는, 주식 평가하는 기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얼마 만에 어, 벤저민 그레이엄이라든가 특히 워렌 버핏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된 벤저민 그레이엄이 주식의 가치를 계수학적인 계산식으로 해서 수치적으로 계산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많죠. 이 가격이 맞다 안 맞다 부분을 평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치 평가를 하고 그 가치 이하가 떨어졌을 때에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낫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을 주식을 예를 들었지만 반대로 정말 백 원짜리, 삼성이 만약 오십만 원짜리다 그러면 만 원짜리 주식이라고 칩시다. B라는, A라는 주식이 만 원짜리.
A라는 주식이 만 원짜리인데 아무리 이 가치가 낮는다고 하더라도 이 원래 가치가 있어요. 그 가치에 해당되는 가치 이하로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가치가 낮다고 하더라도 싸게 사면 좋다라는 겁니다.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이후에 가치평가, 그러니까 이제는 잠재 성장세까지 같이 고려를 해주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앞으로 더 올라갈 그런 지역들. 근데 그런 지역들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십니다. 살기 좋은 그런 곳이, 살기 좋은 그런 부분이 경제, 경기에 따라서 가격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주위의 물량이 터져서 가격이 더 떨어진다거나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하시면 훨씬 괜찮겠죠. 앞으로 올라갈 가치적인 부분에서 잠재 성장률까지도 고려를 하는 거니까요. 그게 어려운 부분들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측면에 있어서 이런 그 찍어준다라는, 찍어달라라는 그런 부분들은 말씀을 못 드린다는 측면이 죄송하게 생각하고, 이런 부분까지 고려를 하시면 주변에 굉장히 괜찮은 물건, 특히나 급매 싸게 사라 라는 그런 부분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질문을 주셨어요. 이 질문자분께서 음, 재건축, 아, 재건축 재개발 그리고 경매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셨죠. 사실 어, 삼억 투자를 해서 십삼, 십억 벌었다라는 그 스토리를 지인 사례 설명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재건축 재개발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굉장히 길죠. 그런 긴 만큼 이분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하셨습니다. 자, 어떤 고민, 그리고 플러스 경매 고민까지 상담을 요청을 하셨는데요. 한번 그 내용 같이 한번 봐보시죠.